서울시 중소기업의 든든한 지원자 에스비에이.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는 에스비에이는 서울시민의 성공 창업 기반을 조성하고 홍보, 마케팅, 교육 등을 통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며 우수한 콘텐츠와 기술 개발에 주력해 문화와 기술의 혁신을 이끌어갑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함께 가는 이 길이 풍요로운 미래의 시작임을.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창조도시 서울, 에스비에이가 이끌어갑니다. 에스비에이는 전문화된 창업 교육으로 창업을 꿈꾸는 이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고 있습니다. 창업 실전 연습이 가능한 서울특별시 창업스쿨은 창업 진행 단계별 교육을 실시합니다. 업종별 그룹 코칭, 실습 등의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서울 시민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선도합니다. 청년 기업을 기르기 위한 청년 창업 프로젝트는 창업 공간 및 창업 컨설팅 등 종합적인 지원을 제공하고 전문성과 경력을 갖춘 사십 대 이상의 퇴직자들은 장년 창업센터를 통해 인생 제이 막의 꿈을 찾아갑니다. 창업센터를 통해 창업에 성공한 기업 중 우수기업은 신기술 창업센터와 첨단산업센터 등을 통해 기업 성장 단계별로 필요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받습니다.
저만의 것을 만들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됐어요. 판로 지원이나 광고도 많이 실어주시고 신규 제품을 생산하고 싶어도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사업개발비를 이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제품을 개발을 할 수 있고 거기서 많이 큰 힘이 됐었어요. 떡을 이제 영양 가득 이제 맛있게 찢는 게 저의 제일 큰 목표예요.
미래를 향한 힘찬 도전에 에스비에이가 함께합니다.
국가 경제의 중심 중소기업. 에스비에이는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다양한 도전과 노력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서울을 브랜드로 활용한 공동 마케팅을 추진하고 신성장 동력의 하나인 녹색 산업을 집중 육성합니다. 사회적으로 배려가 필요한 약자 기업은 적극적인 방법을 통해 사업의 활성화를 이끌고 기업 경쟁력의 핵심 요소인 특허, 상표 등 지식재산권 확보와 권리화를 위한 종합 컨설팅 및 국내외 특허 출원을 지원합니다. 에스비에이의 해외 통상 지원 사업은 서울시 중소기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도약과 기회의 장입니다. 이를 위해 차별화된 마케팅은 물론 해외 통상 사절단을 파견하는 등 중소기업의 전략적 파트너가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자기가 하는 일을 잘 알고 좋은 제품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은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그 부분을 어떻게 고객들한테, 특히 세계의 고객들한테 소개하고 또 판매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뭐 사실은 좀 막막했던 거죠. 저희가 이제 서울과 같이 이제 브랜드 홍보 활동을 하게 되면서 브랜드를 타고 그만큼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Made in Korea, Made in Seoul, 예, 그러니까 좋은 브랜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의 자생력을 키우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열어가는 곳. 에스비에이가 중소기업이 행복한 서울을 만들어갑니다. 이십일 세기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키워드, 문화 콘텐츠와 혁신 기술. 에스비에이는 문화 콘텐츠 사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글로벌 선도 게임 기업 육성을 목표로 하는 서울게임 콘텐츠 센터를 비롯해 국내 만화 애니메이션 산업을 종합적으로 지원 육성하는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는 마케팅, 교육, 영화제 등 다채로운 사업을 통해 문화 콘텐츠 산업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문화와 산업, 기술과 혁신이 융합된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에스비에이는 지식기반 미래산업 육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산학연계 알앤디 지원, 교류협력 네트워크 구축 등 새로운 상생 모델을 만들어갑니다. 창조산업의 육성을 위한 다양한 창조교육을 실시해 미래의 창조 전문 인력 발굴에 힘쓰며 서울시 핵심 시정사업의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많은 이제 뭐 실패와 뭐 어, 역경이 많이 있었죠. 컨텐츠 센터에 입주를 하다 보니까 게임에 집중해서 할 수 있는 환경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새로운 걸 만들어서 모든 사람이 감동을 가질 수 있다는 게 가장 뿌듯한 잡인 것 같거든요.
문화와 기술, 그리고 사람이 함께 성장하는 창의도시 서울. 그 중심에 에스비에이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BA 대표이사 이전영입니다. 에스비에이는 서울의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 해외 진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청년과 장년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창업 공간을 지원하고 있으며 장년의 재취업을 위한 공간도 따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서 에스비에이가 함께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지식과 문화의 힘을 키웁니다. 기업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더 높은 성장을 만들어갑니다. 함께 걸어갈 때 서울의 내일은 더욱 커집니다. 우리가 꿈꾸는 기업, 갖고 싶은 일자리를 만드는 일, 에스비에이가 앞장서겠습니다.